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도 깊은 잠에서 저희를 깨워주시고 다시 맑은 정신을 차리면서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세상으로 향하여 나가기 전에 먼저 서둘러 주님의 전을 향하여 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이처럼 찬송하며 기도하며 아름답고 복되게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그렇게도 많은 문제가 있었고 홍수가 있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나 우리에게 넉넉한 추수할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한겨울 지낼 수 있는 양식을 얻게 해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항상 경제 위기, 생의 위기, 그리고 어느 순간 한번 평안한 생각을 가질 수 없을 만큼 복잡한 문제에 시달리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오늘도 평안한 가운데서 이처럼 아무 일도 없는 듯이 조용하게 평화롭게 새벽을 맞게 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삽니다. 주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옵소서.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주님, 주님의 선하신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우리를 생각할 때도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러나 주님도 선하신 대로 써주시고 필요하신 대로 써주시고 주의 나라를 위하여 요긴하게 쓰여지는 이제 남은 해가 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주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주의 사랑에 보답이 있도록 살게 하옵소서. 진실하며 정직하며 겸손하게 살고 온유한 가운데서 주님을 섬기며 온유 겸손한 가운데서 이웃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에 실수가 없게 하시고 행동이 바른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언제나 정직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나타날 수 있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능력 있게 전해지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주 앞으로 돌아오며 완악한 사람이 온유 겸손해질 수 있게 하시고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해외에 나가서 수고하는 선교사들이나 국내에서 수고하는 모든 전도인들, 주의 종들, 그리고 간접도 직접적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열심히 힘쓰는 주의 일꾼들, 모든 전도인들에게 하나님이여 큰 믿음과 은총을 더하시고 주의 일을 할 때마다 늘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늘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부족하지만 저희들의 생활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의 거룩하신 나라가 확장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나라를 돌보시옵소서. 여러 가지로 표류하고 흔들리고 있으께서 아십니다. 하나님이 어서 속히 안정을 얻게 하시고 온 국민이 서로 돕고 존경하고 신뢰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질서 창출하게 하시고 작은 이득을 위하여 큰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불쌍한 민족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 속에서 더욱더 정직하고 부지런하게 살아서 이 땅을 복음화할 뿐 아니라 온 세계 앞에 크게 복증거하는 귀한 민족으로 말세에 쓰여질 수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저 북녘 땅에도 은총을 주시사 이 자유의 문을 열어주시고 굳게 닫힌 성전 문을 다시 열 수도 있게 하시고 저 배고픈 자를 우리가 마음대로 먹일 수도 있고 굶주린 자의 병든 자들을 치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도리를 다하고 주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기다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함께 하시고 큰 은총을 베푸시사 이 하루가 복되게 하옵소서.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그리고 공부하는 자녀들, 특별히 지금 초조하게 준비하는 수험생들 하나하나 돌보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믿음 위에 굳어주시고 죄악된 세상에 살지만은 죄악에 물들지 않고 순전하게 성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병중에 있는 분들도 많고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주께서 친히 방문하시고 하나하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받들어 섬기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리 하루가 되게 하시고 좋은 소식을 듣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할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계속해서 에스겔 이십삼 장 보게 됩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오늘은 이십이 절로부터 사십구 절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좀 길지만은 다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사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지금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연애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격동시켜 그들을 사방에 와서 그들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바벨론과 사람 갈대아 모든 무리와 소아와 고아 사람들과 함께 모아 앗수르 사람의 손 준수한 소년이며 다 방백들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자 다 말타는 자들이 그들이 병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들을 에워싸 내가 신문권을 그에 맡기지 그들의 신문권대로 신문하리라. 내가 너희를 향하여 투기를 발하리니 그들이 분노를 대하고 그 코와 귀를 막아버리고 남은 자들을 떨어뜨리며 그 자녀들을 빼앗고 그 남들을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고 그 장식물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음란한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을 그치게 하니 그들은 눈을 뜨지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미워하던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손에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한 것으로 네 행하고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겨 적신으로 두어 그 음행한 몸은 음란하며 이런 것을 드러나게 할 것이라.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의 이방을 쫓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음이로 내가 그들의 형의 길로 행하서 내가 그들의 자손에 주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깊고 담긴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비소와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 잔 그 노과 성패의 잔을 넘치게 취하여 근심하지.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씻고 네 유방을 꼬집은 것은 그렇게 말하였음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정죄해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죄를 당할지라 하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올루바바를 국문하느냐? 그러면 네가 그 가증한 일들을 고하라. 그들의 행음하였으며 피를 내수쳤으며 또 우상과 행음하 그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삼며 이 애로도 그의 행한 일을 인하니 당일에 그 소를 더럽히며 그 안식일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이 나를 죽여 그들을 자주 당일에 내 성소에 와서 더럽혀서 그들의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니 또 사자들을 원방에서 보내어 사람들을 불러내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서 상을 두고 그 향을 기름으로 그 위에 놓고 그 무리를 편하게 꺼지며 즐기며 또한 광야에서 잡류 술들 사람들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판쇠를 받고 손목에 끼우며 아름다운 면류관을 그 내가 행하면서 쇠한 여인의 가리며 그대로 내가 그들을 피차 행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에게 나오기를 기행하같이 하고 음란한 여인의 오르바베 오리하바에 나왔은즉 여인이 음부를 신물함같이 그들의 여인을 신물할 같이 신물하리니 그들이 음부요 또 피가 그네에 묻혔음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치게 하여 그들로 학대를 약탈하게 하리니 그 군대가 그들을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를 죽이고 그 집을 불사르리라. 이와 같이 그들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 것인즉 모든 여인이 경성하며 그들의 맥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희의 음란한 그 너희가 모든 우상을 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너희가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주신 말씀 계속해서 사마리아와 그 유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그 범죄로 인해서 당하는 그런 그 심판과 또 어떤 모양으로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전히 여기에는 지금 그 후의 말씀이 있습니다. 두 여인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유다를 말입니다. 그 사마리아를 형이라고 하고 아마 유다를 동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 사람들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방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기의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그들의 사악한 문화, 우상 숭배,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가까이 해서는 아니 될 그 모든 더러운 일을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저들의 사랑을 받은 게 아니고 마침내는 저들의 배척을 받고 그들로 인하여 큰 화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했다고. 내가 배척을 받도록 하게 했다. 그 배척받은 것이 그것이 바로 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매혹되어서 끌려갔던 바벨론, 애굽, 앗수르, 이스라엘을 늘 말합니다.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
이 강대국에, 이 강한 나라들에게 아첨을 하고 아부하고 마치 장녀가 이렇게 요염을 떨듯이 말이죠. 그렇게 해보았지만은 결국은 그들로부터 배척을 받게 되고 큰 환난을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은 바벨론과 혹은 앗수르에게 아첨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당지를 해결할 것처럼 느낍니다. 저들은 강대한 나라입니다. 근데 이 조그마한 나라가 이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저들의 요청을 거절하고 저들의 우상을 섬기지 않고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고 굳게 선다는 것은 그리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왜요? 저들은 눈앞에 보이고 오늘도 여기 보는 대로 장대하고 말을 탄 사람들이요, 뭐, 뭐, 아주 소년들이요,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데 아주 크고 요란하게 보이고 힘있게 보이고 여호와 하나님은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면 모든 것을 다 면하게 해주고 막아주고 이기게 해주겠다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건만 그것을 지켜가기가 어려웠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지금 이렇게 먼 이야기로 보지만은 사실은 예나 오늘이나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만 믿고 사는 이 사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사는 그 생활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모험같이 보이고 초라하게 보이고 힘없게 보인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들은 자 이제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의 제사하는 규례를 따르고 율법을 따라 정직하게 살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마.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막아주마. 글쎄 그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물질과 타협하고 권력과 타협하고 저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행위가 잘린 걸 알면서도 그들 문화와 타협을 하게 됐더란 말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빠져나가다 보니까 오히려 한 수 더 떠서 더 악을 행하게 됐고, 오늘 또 특별히 본문의 말씀은 너희가 나의 성전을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더럽혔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우상 섬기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했거든요. 우상 섬기는 일과 하나님 섬기는 일을 동시에 했단 말이에요.
안식일에 우, 거룩히 지켜야 할 안식일에 저들은 가서 우상을 섬긴 거예요. 그 안식일을 더럽힌 거죠. 하나님이 복 주시기 위하여 딱 마련해 놓은 이 규범, 이 거룩한 백성의 규범이에요. 안식일을 지켜라. 규례를 지켜라. 십계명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모든 것으로부터 막아주겠다. 그래서 이건 눈에 보이질 않거든요. 그래서 저들은 이 강대국 사이에서 애굽에게 공을 바치고 바벨론에게 아첨하고 앗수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언제나 이렇게 신앙인의 생활이 참 인간적으로 볼 때는 하나의 모험이에요. 정말 이래도 될까? 내가 우리가 저들을 반대하고 저들의 요청을 듣지 않고 바벨론도 상관하지 않고 애굽 사람도 상관하지 않고 앗수르가 뭐라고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 믿고 그렇게 산다는 것은 참으로 시에 어려웠던 것이죠. 오늘도 그런 것을 우리가 많이 보아요. 중요한 일이 결정할, 그런 결정할 때에 세상 권력에 따라요. 세상과 아첨을 해요. 아부해요. 주 여호와만 하나님만 섬기고 담대하게 서 있으면 하나님이 보호하신 건데 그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휘청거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 너무너무 참스럽고 답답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얼마간 지난 다음에는 다 깨닫게 됩니다. 왜요? 자기들이 그렇게 좋아했고 믿었던 재물이 나를 배반해요. 권력이 나를 배반해요. 지위가 나를 배반해요. 잠시 후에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 가서야 이럴 줄 알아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고 가슴을 치고 뉘우치게 되더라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조용하야 내가 하나님 되어 말라. 아주 어려운 일이 있어도 조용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만 따르는 신앙적 용기가 꼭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사악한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용기 있게 세상 유혹을 거절해야 되거든요. 이걸 거절하지 못하고 한 번 굽히기 시작하면 다른 것 없어요. 꼭 오늘 성경에 나타난 대로 음행, 창녀와 같아요. 창녀에게 무슨 지조가 있습니까? 줄거리가 있습니까? 이리 붙고 저리 붙고 그리고는 결국은 마지막에는 배신당해서 아주 초라해지고 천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고 만단 말이에요. 인격으로 볼 때 여러분의 인격이 고결하고 확실해서 당당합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이리저리 찢기고 찢겨서 이제 만신창이 된 그런 상태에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이 행위, 이 잘못된 행위를 하나님이 그치게 할지라, 그치게, 그치게라는 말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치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치게 하느냐? 내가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반당함으로 그치게 해. 내가 믿었던 세상에 대해서 배반당함으로 그하고, 또 그 다음에는 큰 환난을 당해서 그치게 하리라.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이런 더러운 행위를 할래도 할 수가 없어요. 기력이 없으니까. 다 망했으니까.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죄를 질래도 질 수가 없어요. 나쁜 행동을 할래도 기력이 없어요. 그 지경이 된 다음에야 저들이 것이다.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좋아 따라갔던 사람으로부터 내가 배신당했지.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내가 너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의지했던 재물로부터 또 배신을 당합니다. 많은 환난을 아주 완전히 없어지는 순간 그때 가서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돼요. 그때야 악을 그칠 것이다. 여러분, 이 악을 그친다는 것은, 아, 이제 보세요. 생각해서 그쳐야지요. 스스로 반성하면서 그쳐야지요. 자기 의지로 그쳐야지요. 그러나 의지가 없거든. 자기 의지로 악에서 떠나질 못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손을 댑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좀 죄송하지만 가끔 저는 목회 중에 그런 일이 많이 있어요. 어떤 분이 좀 세상으로 기울어요. 아, 그 잘 믿던 사람이 그동안에도 잘 출석하지 않고 자꾸만 이렇게 어? 세상으로 기울고 있다는 걸 알고, 또 가까운 분들은 너무너무 답답해서 제게 부탁을 해요. 목사님, 저분만 충고해 주세요. 좀 그 정신 차리라고 좀 말씀을 해주면 좋겠어요. 그래 해보죠. 그, 그 목회학 책에는요, 그런 분을 딱 만나라 그랬어요. 두 번 이상은 만나지 말라 그랬어요. 왜요? 만나봅니다마는 안 들어요. 심지어는 이렇게 말하더만요. 목사님, 성경은 목사님이 알지만 세상은 내가 압니다. 뭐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 할 말 없죠. 뭐.
그래서 안 되는데 이러면 이제 큰 일을 당하는데 생각을 했어요. 뭐 그 앞에서 뭐 저주스러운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속으로 아, 이건 기울아 아무래도 큰 일을 만나겠구나. 며칠 있다가 꽝 하고 보니까 감옥에 들어가 앉았더라고요. 자, 이제 이제서 깨닫는 거예요. 이제서. 좀 조금만 진작 깨달았더라도 좋을 걸. 이게 뭐예요? 이제는 뭐 도대체 구제불능하게 됐단 말이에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성령으로 말씀하고 설교로 말씀하시고 충고로 말씀하시고 그런 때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개 미련한 사람들이 그렇지를 못합니다. 오늘 여기 보세요. 때야 그칠 것이다. 다 잃어버리고 다 망하고 바벨론 포로되어 가고 포로되어 가서 그 자리에 가가지고야 주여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호소하게 되더라. 하나님께로 그 심령이 돌아오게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애굽 땅에서부터 행하던 것을 그치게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리라. 다시 애굽, 그런 더러운 생활을, 노예 생활을 동경하던 일을 멈추게 할 것이다. 깨끗이 멈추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기 본문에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그것은 어, 그들이 우상을 섬길 때 계상의 풍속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이가 없는 일을 하죠. 자기 자녀들을 우상에게 바치며 그래서요. 그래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고 이런 일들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방 사람들의 풍속을 따르다 보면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계속 따라 들어가게 됩니다. 아주 깊숙이 저 깊은 데까지 빠져가게 되더란 말이에요. 헤어나지를 못해요. 자기 힘으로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손을 댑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좀 놓아요. 그리고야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오게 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계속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사십팔 절 끝에 가서 봅니다. 이와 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이에요. 예? 그 음란한 행위를 그치게 할 것이고, 어떻게? 환난을 통해서, 큰 재난을 통해서 그치게 할 것이고, 또 모든 여인이 경성하여 그 음행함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지금까지 계속 본받았어요.
더러운 행위를 본받았고 이방 사람들의 행위를 본받았고 이방 사람들의 그 화려한 행위를 계속 본받았어요. 이방 풍속을 따랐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큰 재난과 심판의 날에 와서야 비로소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지금 가만히 보면 이 거룩한 생활을 해야 될 사람이 세상을 본받는 게 많아요. 세상 사람들을 좋아하는 나도 좋아하고 그들을 좋아하는 나도 같이 따라가요. 그래서 세상을 본받다가 어느 순간에 가서 딱 결정이 될 때가 결정적인 시간에 와서야 세상을 본받지 않는 자세를 가지게 돼요. 이 더 이상 사치할 것도 없고 세상 향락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세상 명예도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모든 것이 다 됐다는 것을 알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믿음이 튼튼해져요. 세상 유혹이 빠지질 않아요. 세상 유혹이 아무것도 아니래요. 바로 그 순간이 오는 거죠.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징계하시고 교훈하시고 때로는 심판하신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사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너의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할지라. 내가 뿌려놓은 씨는 내가 거두어야 됩니다. 내가 잘못된 때에 행했던 일 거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우리가 젊었을 때 이렇게 방탕하던 사람들 나이 많아서 그 보응을 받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참 안 되지요. 젊었을 때 너무 방탕하고 다니다가 그만 뇌세포가 상하고 그래서 나이 많아서 침을 줄줄 다니는 그런 것도 봅니다. 젊었을 때 방탕한 결과로 이 모양이 되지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언젠가 한번 강호에 우리 교인들하고 같이 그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그 누가 땅을 하나 기증한다고 그래서 쓸만한가 해서 가보았다가 뭐 그저 그냥 돌아왔습니다만, 그때 보니까 거기서 점심을 대접받는데 그 부인이 남편을, 난 그렇게 구박하는 남편을 본 일이 없어요. 도대체가 남편을 모순꾼 같이 심부름을 시켜놓고 심부름을 했는데 잘못했다고 그냥 우리 보는 데서 막 구박을 하는데요. 야, 저렇게도 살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되고요. 저, 저 남편 저거 자살했겠다 할 정도에 아주 이렇게 천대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유인즉은 젊었을 때 애 둘을 낳고 집을 나가버려서요. 딸가 좋아서 그 돌아돌아다니다가 마지막에 병들고 배척받고, 그리고 지금 그 부인 말대로 말하면 죽을 때가 되니까 기어들어왔대요. 기어들어.
그러니까 뭐 그냥 그저 밥이나 먹여주면서 그냥 아이고 그렇게 구박할 수가 없어요. 그야말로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에 너희가 그렇게 너희에게 보응한즉 모든 것을 죄를 내가 담당할 것이라 그랬어요. 그때가 너희가 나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걸 생각, 미리미리 다 생각하고 오늘 바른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